안녕하세요. 머니투데이 방송 신효재 기자입니다. 오늘은 한국여성수련원 고창영 원장님 만나 뵙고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이렇게 너무 환경이 아름다워요.
<laughs> 네. 아, 그죠. 예, 예.
이 바다가 눈앞에 쫙 펼쳐지고 이렇게 좋은 곳에 수련원이 있는데 사람들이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게요. 대한민국에 유일하게 한 군데, 딱 한 군데 있는 한국 여성 수련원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
솔밭도 너무 아름다우셨죠?
네네. 여기 오니까 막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취임하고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이제 막 시작되셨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취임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일단 영광스럽습니다. 저도 여성으로서, 대한민국의 여성으로서 한국 여성수련원의 원장 역할이라는 막중한 임무를 맡게 된 것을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네.
지금 코로나19가 우리 비단 수련원의 문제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이고 한국적인 모두가 다 갖고 있는 어려운 부분인 것은 사실입니다. 저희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동안 해왔던 수많은 그 사업들과 일들이 지금 많이 어려운 가운데 제가 지금 취임을 하게 됐는데요. 이 어려움들 잘 극복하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평등이 일상이 되고 문화가 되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 수련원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공간으로 운영하겠습니다.
네. 네. 취임 소감이 <laughs> 완전 벌써부터 한국 수련원에 대한, 여성 수련원에 대한 애착이 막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네. 네.
잠깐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수련원 소개.
네.
네, 네.
저희 한국여성수련원은 2009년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궁극적으로 여성의 능력을 개발하고 또 사회 참여를 통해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상이 또 평등이 일상이 되는, 그리고 그것이 바로 문화가 되는 그런 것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되었고요. 그 이후로도 지금 굉장히 많은 10여 년 이상 수많은 교육들이 이 공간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네, 네.
또 많은 분들이 또 한국 여성수련원 그러니까 여성만 오는 걸로 알고 있지만 사실은 여성과 가족 모두가 이곳을 찾아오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또 저희가 그렇게 젠더 감수성이라든가 성인지 감수성, 양성평등 관련된 그런 교육 말고도요, 문화적인 것들, 다양한 그런 교육 프로그램들이 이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여기 오니까 뭔가 여성으로서 뭔가 자부심도 막 생기고 그러는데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여성들의 나아갈 방향, 인권 문제라든가 소견을 좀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동안도 굉장히 여성들은 정말 많은 것과 도전하고 또 선지적으로 앞서 나가는 선배 여성님들을 덕분에 지금 이렇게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지만 여전히 여성들에게는 아직까지도 유리천장을 비롯해서 일가정 양립의 어려움이라든가 조직 내에서든 아니면 사회에서든 이런 부분들이 어려움들이 많죠.
네. 네.
이런 것들을 바로 도전하고 깨뜨려 나가기 위해서 저희가 그런 역할들도 함께 해 나갈 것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어, 지금 시도 많이 쓰시고 시집도 여러 권 내셨잖아요.
네.
여기 오니까 또 시상도 막 밝아질 것 같아요. 어떠세요?
아직까지는 <laughs> 제가 온 지 지금 얼마 안 돼서 시를 쓸 정도까지의 사실 여유는 사실은 없고요.
네. 네네. 네.
일단은 선대 원장님들께서 또 잘 해 오셨던 것들을 좀 살펴보고 배울 것들을 좀 정리하고 그리고 또 직원분들이 그동안 또 굉장히 고생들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예. 네. 네.
그래서 또 직원들께서 애써 오신 것들에 대한 업무 파악, 그리고 또 우리 수련원을 굉장히 또 아껴주시고 귀하게 여겨주시는 분들 또 찾아뵙고 인사하고 있고요. 지금 바쁘게 지금 그러느라 시는 <laughs> 못 쓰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laughs> 너무 빠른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 여유가 찾아오지 않을까 싶고요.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이제 맡아서 어떻게 경영해야 되겠다라고 평상시에도 늘 생각하셨던 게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경영 철학 좀 밝혀주시죠.
네. 저는 교육 수련 기관입니다. 저희가 와서 교육도 받으시고 숙박도 하시고 그렇게 할 텐데요.
네.
딱딱하지 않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정말 여기 앞에 아름다운 바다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네. 네.
이곳에 왔다 가시는 분들이 마음에 담아가기를 엄마의 바다, 생명의 바다, 치유의 바다, 희망의 바다, 꿈의 바다, 그리고 바로 평등의 바다를, 감동의 바다를 이곳에서 담아갈 수 있게끔 그런 것을 기치로 두고 어떻게 하면 우리 직원들은 신나게, 정말 신나게 일할 수 있는 일터가 될 것인가 하는 그 일터를 만들어 갈 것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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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또 여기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바로 지금 말씀드렸던 그런 바다들을 마음에 담아갈 수 있는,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음, 음.
<laughs>
얘기만 들어도 벌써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치유가 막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는데요.
네. 네, 네.
앞으로 여성 수련원에 지금 경영 철학을 말씀해 주셨지만 또 개인적으로도 계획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어떤 계획들을 갖고 계시나요?
네. 지금 일단 당장은 사실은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서 많은 분들이 우울하세요.
네, 네.
그리고 또 전문가들은 조심스럽게 굉장히 앞으로 또 자살률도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까지 내다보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수련원에서 이제는 어쨌든 대규모 집합교육은 조금 어렵다고 보여진다면 소규모로 오실 수 있도록, 그리고 개인들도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보다 좀 세분화해서 만들어 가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참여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 나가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엄마 집에 놀러 온 것처럼요.
<laughs> 네.
딸들이 엄마 집에 오면 일단 푹 자잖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잘 먹여주잖아요.
네, 네, 네.
먹이고. 그리고 그동안 고생했다, 애썼다, 잘 왔다, 토닥여주고 안아주잖아요.
음, 음, 음.
이 공간에 오셔서 정말 잘 자고 <laughs> 잘 먹고 좋은 교육들 통해서 돌아갈 때는 힘이 번쩍번쩍 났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여러분들 딱 봬도 원장님만 봬도 벌써 엄마한테 딱 기댄 것 같은 <laughs> 그런 푸근한 마음이 느껴지는데요.
네. <laughs> 예.
한국여성수련원이 그동안의 딱딱한 공적인 공간이었다면 이제는 누구나 와서 즐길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듭니다.
네.
한국여성수련원에 오면 이거 한 가지는 꼭 해보세요라고 권해주고 싶은 거 있으세요?
한국여성수련원에 오셔서는 일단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의 내면과 더 많이 만나는 시간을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 바다라는 그런 것이 있죠. 그리고 또 솔숲도, 소나무 숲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나 많은 소음 속에 살고 있죠. 빛 속에서, 그리고 수많은 소리 속에서.
네. 음,
근데 이곳에 오시면 보다 조금은 더 적막하게, 보다 더 고요하게 자기 내면과 보다 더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요.
음, 음,
그래서 이왕이면 저희 여기에는 노래방이니 이런 시끄러운 그런 부대 시설들이 없습니다.
네. 음.
예.
아, 네.
그래서 오시면 정말 고요하게 그동안 지쳤던 소리들로부터 좀 더 좀 적막하게 있을 수 있으세요.
음, 음, 음,
그래서 보다 더 안을 비우고 채워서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그것을 한번 해보세요. 홀로 바다에 홀로 숲길을.
오, 홀로 숲길. 아, 이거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근데 여기 오면 저는 그거 기대했어요. 원장님의 명강의. <laughs> 유명하잖아요, 강의가 워낙.
<laughs> 아이고.
그 명강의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아, 예.
이런 기대를 했는데, 홀로 숲길. 이것도 굉장히 추천해 줄 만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네.
예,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지만 오늘은 취임 인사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